좀 전에 병원에 다녀와서 지금 루이가 미친 듯이 폭풍 흡입을 하고, 자, 이 걷는 모습을 보이기 위해서 <laughs> 사진 보이시나요? <laughs> 루이. 아니, 웃으면 안 되는데, 우리 루이가 그 양발 하나의 발톱이 하나씩의 발톱이 <laughs> 빠졌어요. 그래서 지금 치료를 받는 중인데 오늘 소독을 하느라고 지금 병원에 갔다 왔어요. <laughs> 근데 지금 저렇게 다리에 붕대를 감고 좀 전에 그 모습으로 걸어 다니는데 진짜 어제 오늘 제가 웃음이 나와서 우리 애기는 아프겠지만 저는 너무 웃음이 나옵니다. 오늘 좀 전에 병원에 가서 얼마나 힘들었는지 제가 진땀이 다 나고요. 목요일 날, 내일 모레 3일 후에 병원에 갈 건데 병원에서 얼마나 힘든지 또 그 영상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오늘은 우리의 루이가 뒷다리 두 개를 다친 그 멋있는 걸음걸이를 <laughs> 보여드렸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